치아가 이렇게 똑바로 있는 아이들은 입술이 찢어지고 말아요. 순간적으로 입술이 확 닫혀. 근데 이가 이렇게 나와 있고 좀 심한 분들은 순간적으로 딱 닫았는데 안 닫히거나 충격이 전달이 되죠. 안녕하세요. 치아교정 전문의 박열입니다.
토끼 이빨 교정이 꼭 필요할까요?
건강적으로 굳이 그걸 꼭 해야 된다 그런 건 없어. 그런데 이제 토끼이빨만 있는 게 아니고 토끼이빨이 있으면서 앞으로 치아가 뻗어 있는 경우 있죠. 그러면 좀 문제가 있죠. 교정을 좀 생각을 해보는 게 좋아요. 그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, 자, 이분 보면은 토끼이빨이 있으면서 앞니가 밖으로 뻗어 있어요. 각도가 보통 요렇게 정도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뻗어 있다고요. 뻗어 있게 되면 첫 번째 문제가, 자, 치아가 요렇게 뻗어 있잖아요. 뻗어 있게 되면 입을 다물 때 편하게 다물기가 어렵겠죠. 입을 음 이렇게 힘을 줘야 돼. 힘 안 주면 입이 벌어진다고요. 입매가 자연스럽지가 않아. 자, 이렇게 되면은 코가 좀 낮아 보일 수가 있고 턱끝도 좀 들어가 보일 수가 있어. 왜냐면 가만히 있을 땐 괜찮은데 입을 다물려고 하면 요 입매가 살이 이쪽으로 몰리면서 여기는 당겨서 내려오고 턱끝은 이렇게 무턱 같은 증상을 줄 수가 있죠. 그게 이제 두 번째고, 또 여기서 보면은요, 앞니가 워낙 뻗으니까 아래 앞니하고 간격이 생겨요. 요 노란 부분인데 간격이 생기면 앞니로 끊어 먹을 수가 없거나 힘들겠죠. 그리고 발음하기가 어려워. 왜냐하면 우리가 디귿이나 지읒이나 이런 이제 특정 발음을 발음할 때는 혀가 이 치아하고 사이에 입 공간을 다 막아줘야 돼요. 근데 여기는 이렇게 뜨잖아요, 앞이. 그럼 혀가 이걸 좀 막는다고 해도 한계가 있어. 바람이 새. 그러니까 발음이 좀 부자연스럽죠. 또 하나가 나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, 이제 앞니가 요렇게 나와 있으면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는 괜찮은데 또 돌발적으로 어디 부딪힌다거나 뭐 남자애들 싸운다거나 술 마시고 이제 뭐 땅을 올린다거나 이런 애들 있잖아요. 그러면 여기 충격이 갑자기 오잖아. 치아가 이렇게 똑바로 있는 아이들은 입술이 찢어지고 말아요. 순간적으로 입술이 확 닫혀. 근데 이가 이렇게 나와 있고 좀 심한 분들은 순간적으로 딱 닫았는데 안 닫히거나 아니면 닫혀도 충격이 전달이 되죠. 그래가지고 이 앞니를 다치는 경우가 많아요. 예를 들어서 더 어렸을 때 다치잖아요. 다치면 치아가 이제 부러지거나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이렇게 부러지는 거지. 왜냐하면 토끼 이빨이면서도 치아가 나와 있는 경우는 충격이 왔을 때 바로 다치질 않으면서 이렇게 부딪힐 수가 있어요. 요런 끝에 부분만 조금만 깨지면 괜찮은데 보통 이제 이런 데 중간쯤에 깨지는 경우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. 이렇게 깨졌으면 여기 신경 안에 다 있기 때문에 신경치료를 받고 여기를 씌워줘야 돼. 그럼 주변에 보면 이제 앞니 한두 개 이렇게 신경치료하고 씌우고 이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게 치료를 잘 하더라도 좀 진짜 안 좋은 거는 이렇게 세로로 깨지는 거예요. 뿌리까지 깨지는 거야. 뿌리까지 금이 가게 되면은 신경치료를 할 수가 없어요. 이걸 뽑게 되지.
뽑으면 치아가 빠지면은 크라운으로 되는 게 아니고 뿌리를 심어야 되니까 이제 그게 임플란트죠. 임플란트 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돌출입 교정을 할 때 그럼 딴 치아는 뒤로 이렇게 늘 수가 있는데 임플란트 한 치아는 뿌리가 내 뿌리가 아니기 때문에 뒤로 안 가요. 안 움직여요. 그래서 앞니가 많이 뻗어 있어서 입이 잘 안 다물어지거나 하는 이런 경우는 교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뒤로 밀어넣어놔야지 넘어져도 안 다치는 거죠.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해요. 앞에 말씀드린 그 네 가지 그런 것도 있는데 어떤 돌발된 그 사고에 대한 안정성 그런 거에서 돌출 교정의 필요성이 좀 높아요. 그러니까 돌출 토끼 이빨은 꼭 교정을 권하고 싶은데 그 이유가 앞으로도 뻗어 있고 뭐 끊어 물기도 그렇고 그 심미 기능적인 것도 있는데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게 돌발적인 그 충격에 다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교정을 해가지고 돌발 시에도 다치지 않을 수 있게 정상적인 각도로 교정을 해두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꼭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